여기는 어디냐면은 제주 법인사옥, 예, 저기 저기 예, 창밖으로 섬 보이죠? 여기가 제주 비양도, 비양도 앞바다가 보이는 제주 법인사옥에서 책 읽으며 그 와인 한 잔 빨고 있어요. 늘 그렇듯. 아, 물론 놀고 먹는 거 아니에요. 빡세게 일했습니다. 이 빡세게 일하고 <laughs> 다섯 시 반에 퇴근해서 좀 책 좀 읽으면서 쉬고 있는 거예요. 오늘 제가 읽은 책이 그 화면 돌려드리면은 뭐 옛날 나온 책이에요. 이십 년 전에, 이십 년 전에 뭐 엄청 과학 탐구 이걸로 유명했던 강사분이 쓴 책인데, 읽다 보니까 수능 이제 강사들, 스타 강사들, 그 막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대치동 막 이런 데 스타 강사들에 대한 이야기인데, 그, 그 읽다 보니까 제가 경험했던 기술사 학원에 우리 기술사 학원 강사와 또 내용이 거의 구십 퍼센트는 동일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기술사 학원 강사에 대한 생각을 저는 항상 그렇죠. 짧게. 저는 긴 거 싫어해요. 짧게 축약해서 한번 저의 의견을 말씀드려 보려고. 와인 한 잔 빨고. 아우, 까베르네 소비뇽. 아, 물론 싼 거예요. 지 세븐. 저는 만 원 이상 넘어가는 와인은 뭐 안 먹어요. 그만큼 부자는 아니에요. 아, 저도 기술사 학원 강의를 한 일 년 정도 했었죠. 그 토목 품질 시험 기술사 강의를 시작해서 처음으로. 그 다음에는 이제 건설안전기술사까지 강의를 했었죠. 이렇게 두 개 과목을. 그 한 일 년 정도 이제 두 군데 학원에서 했었는데, 저는 하여간 긴 거 싫어하니까 짧고 굵게 얘기해 줄게. 결론만. 본인이 학원 원장이야. 그러면은 기술사 학원 강의하는 사람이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의를 계속할 수가 있어요. 왜냐면 내 사업이니까. 내 사, 저, 저도 지금 제 법인 사업체 운영하고 있지만은 자기 사업이니까 당연히 평생 유지할 수 있지. 그러니까 지가 강의도 하고 열심히 뭐 할 수 있죠. 근데 본인이 학원 원장이 아니야. 그러니까 강, 그러니까 시간 강사야. 시간 강사로 계약을 맺든 아니면은 뭐 강의 수강생 자기가 담당한 과목의 수강생의 몇 퍼센트 비율을 받든. 아, 참고로 비율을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업계 비밀인데, 통상적으로 강사하고 그 원장하고 본인이 기술사하고는 기술사 과목을 하나 개설하잖아요. 그러면은 모든 등록한 수강생의 수강료 중에 통상 기준이 강-, 원장이 육십 퍼센트 그리고 내가 사십 퍼센트 먹는 게 일반적이고, 강사가 좀, 좀 실력이 있다, 실력이 있고 좀 퀄리티가 높다 그러면은 이제 오 대 오, 오 대 오. 요게 좀 높은 수준인 거고요. 그 이상은 제가 아는 바로는 없어요. 제가 아는 바로는 뭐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은 제가 아는 바로는 그 이상은 원장이 돈 안 줘요.
그러니까 통상 강사료에서 실력이 있고 스펙 좋으면 오 대 오. 스-, 스펙 좀 없고 그냥 강의는 하고 싶은데 스펙이 낮아. 그래? 근데 강의는 하고 싶어. 근데 마침 그 강사 필요해. 해봐. 그러면 이제 육 대 사나 육, 칠 대 삼 이렇게 통상 나눠 갖는 거예요. 그 어쨌든 그래서 어쨌든 간에 기술사학원의 수, 수요가 그렇게 <laughs> 엄청 많지가 않아요. 엄청 수백 명, 수천 명, 이 막 우리 수능시험 강의 하듯이 그런 수요가 없어요. 많아야 한 클래스에 진짜 잘 나가는 학원들 해봤자 한 클래스에 삼십에서 오십 명이고 작으면은 진짜 열 명 이내 이러거든요. 그러면 통상 삼 개월 한 사이클에 삼십만 원이거든. 삼십만 원. 삼십만 원이면 열 명이라 치면 삼백만 원이야. 삼백만 원. 그러면 이제 오 대 오 나나, 나눠간다 치더라도 백오십에 백오십. 나한테 떨어진 돈이. 대신 거기서 또 세금 떼야지, 세금. 세금 또 한, 한 팔 퍼센트 정도 떼고 막 그러면 남는 거 뭐 한 이백칠십 정도 남겠죠? 그죠? 아, 아니지. 백오십, 백삼십 정도 남겠네. 예. 백삼십 정도 남아요. 근데 그거 보려고 학원 강의는 대부분 주말에 해야 돼. 주말에. 평일에 못해. 왜냐면은 평일에는 다 직장 다니잖아요. 그죠? 많이 다니면 빨고. 까베르네 소비뇽. <laughs> 대부분은 그래서 기술사 학원 강의는 평일 주말에 해야 돼. 주말에. 그 주말에 토일 동안 못 쉬어. 토일 못 쉬는데 돈 버는 거는 삼 개월에 백오십이야. 아, 백삼십이야. 세금 떼면은. 그럼 백삼십을 삼 개월로 나눠보자고. 그러면은 해봤자 일 개월에 한 사십오만 원 또 되겠죠? 그럼 사 주 나눠보자. 사 주. 한 주에 한 십이, 삼만 원 되겠죠? 그러면 한 주에 꼴랑 십이만 원 벌자고. 본인 휴무 반납하고 휴, 못 쉬고 가족과 뭐 같이 여행 못 다니고 못 쉬고 주말에 반납하고 일해야 돼요. 꼴랑 하루에 십이만 원 벌자고. 십이만 원? 제가 일반적인 그 뭐 건설기술인 교육기관 이런 데 가면은 한 시간당 강의료가 십만 원이에요. 정상, 정상적인 곳이라면은. 그러니까 이 본인이 원장이 아니야. 근데 아, 이 말이 좀 너무 길어, 길어졌다. 너무 길어지니까 오 분 넘어갔으니까 여기서 좀 끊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.